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음, 삼아알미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왜, 왜 오늘 상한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이따가는 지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아알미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좀 드렸죠. 요거 어떤 분이 요청을 해가지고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들을 잘 기억을 하셨으면 오늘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지 않으셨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어떤 분께서 이거 분석 요청을 하셨는데 어, 수익을 너무 짧게 먹고 나오셨다 그래서 속상하시더라고 그러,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음, 분석해 주셨다고 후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가셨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주식은요, 차트 분석도 되게 중요하고요. 기업의 어, 실적이나 아니면 기업 가치 분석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경제 상황에 있어서 지금 얘가 상승할 모멘텀 상황인지 이런 것도 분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요, 심리적인 부분이 상당히 들어갑니다. 얘네들은, 세력들은요, 이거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어, 개미들을 흔들고 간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개미들이 지치다가 그러면서 본전 정도 오게 되면은 여-, 거기서도 또 막 흔듭니다. 그러면서 개미들이 무서워서 이렇게 음, 본전이나 약수익을 할 때쯤 다시 얘가 내려갔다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월 십일 날이요. 어, 지금 여기 박스권이에요. 여기 박스권. 요 삼만 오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라면 좋고요. 얘는 여기까지도 삼만 원까지도 떨어질 확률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삼만 오천 원 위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적어도 이 장대 양봉의 저가는 깨지 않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깰 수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 깰 수는 있는데 웬만하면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게, 어, 저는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물론 시장이 급락을 하면은 어, 종목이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나중에 아무리 이, 기업의 예, 삼아알미늄의 기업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다 하더라도 나중에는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장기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거를 한다 그러면 내가 단기적으로만 이거를 가져가야 된다라 그러면은 요 삼만 오천 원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삼만 오천 원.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오면 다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저는 여기는 안 깰 거라고 봅니다. 여기는 안 깰 거라고 보고요. 어, 깬다 하더라도 나중에 음, 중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여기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얘네들하고 지분을 투자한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간다 그래도 나중에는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삼만 오천 원 손절 잡으시고요. 다시 올라오면 다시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박스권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위에서 한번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렇게. 자, 예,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하게 제가 이거를 설명을 좀 드렸거든요. 여기 박스권이다. 자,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삼아알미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요. 먼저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걸 보셔야 돼요. 자, 삼아알미늄요. 엘지엔솔에서 이렇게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예? 자, 보시면은 지분 투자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얘네들의 인수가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삼만 오천 원인가 근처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엘지엔솔에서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삼자 배정 신주 인수권을 했는데요. 주당 삼만 천오십 원이네요. 삼만 천오십 원. 여기에서 보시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만 천오십 원을 주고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삼아알미늄의 가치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날 때 이날 여기를 찍었을 때는 천금 같은 기회였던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엘지에너지 대기업이 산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살 수 있었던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깨지 않는다라고 어느 정도 자부를 했다는 거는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걸 이렇게 내려가게끔은 냅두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의 가-, 이 기업의 가치는 삼만 원이 아니라 얘네들은 삼만 원은 저렴하게 샀다면 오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고요. 음, 여러분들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서 지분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그런데 얘는 먼저 지분 투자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지금 상승 파동이 제대로 안 나왔어요. 어, 더군다나 이차 전지들이 움직일 때, 엘지엔솔이 움직일 때, 이럴 때 삼아알미늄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에서 한번 움직, 움직이려고 하다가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한번 개미를 털고 간 것 같아요. 얘네가 지금 보시면은요, 어, 실적도 좋죠. 실적도 좋고요. 지금 어, 삼천억 이렇게 나오고 있죠. 실적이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삼아알미늄은요, 상당히 유명한 종목이에요. 알루미늄 종목들 중에서 차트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엘지엔솔이 지분 투자를 했어요. 근데 얘네들은 사백구십만 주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아마 개미들이 많이 탔을 거예요. 여기에서. 제가 어디에서 분석해드린 종목이에요? 여기서부터 분석해드린 종목이에요. 저는. 저는 여기서부터 엘지엔솔을 분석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분석을 해드렸죠. 지금 괜찮다고. 이렇게 우상향 추세고 이 박스권이라고. 자, 그러면서 저는 요게 상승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했고요. 어제, 어제의 캔들이 되게 중요했어요. 여기에서 시장이 무너질 것들처럼 하면서 얘가 이렇게 눌렀는데요. 육십일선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바로 반등을 해줬어요. 이 봉이 가장 중요했고요. 이 하나하나의 봉이 일, 이, 삼, 사, 이 사 거래일 동안에 이 봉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보세요. 육십일선을 장악을 했죠. 그 다음에는 이십일선을 장악했어요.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거는요. 어저께 시장이 급락을 했잖아요. 급락을 했는데 얘는 이렇게 급락을 하지 않고 여기 이십일선 위에서 버티고 있었고요. 어제에 여러분들 이 분봉을 보시면은요. 어제의 분봉을 잘 보세요. 어제의 분봉을 보면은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시니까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제의 분봉을 보시면은요. 자, 삼십 분봉으로 봐야 되겠네요. 자, 어제의 분봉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에 매물대가 이렇게 있죠, 여러분들. 여기에 매물대가 있는데 어저께 시장이 약했는데도요, 이게 올라오는 게 보였고요.
그러면서 저는 여기에서 매수를 했어요. 어저께 솔직하게요. 사만 천 원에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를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어저께 본전을 얘가 그냥 쏠 수도 있었겠지만은 여기에 본전을 주고 이렇게 나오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눌렸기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서 어저께 이십일선을 이렇게 살리는 도지 캔들이 뜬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도지 캔들은요. 음, 도지 캔들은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마지막 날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꼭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 어, 도지 캔들이 백 퍼센트, 어, 마지막 날은 아니지만 상승하기 전에는 이런 캔들이 뜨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도지 캔들이 뜨고 갭, 갭 하락으로 시작하면 좀 안 좋은 거고, 갭 위로 뜬, 뜨게 되면은 상당히 괜찮은 차트가 나올 수 있다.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봉 여기 육십일선 장악하고 이십일선 장악하고 시장이 급락했는데 여기에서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그리고 이 위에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해주는 이 봉이 너무나 좋았던 캔들이죠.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얘가 이차전지가 갔을 때도 안 움직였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어, 지분 투자를 받았을 때도 얘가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기업 가치에 대한 것들이 어, 세력들이 뭔가 기, 개미가 타서 그런지 잘 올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미를 털고 갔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자, 알루미늄이 지금, 어, 경제 상황에서 지금 호재를 받고 있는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뉴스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러시아가 알루미늄과 팔라듐의 주요 광물 수출을 무기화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서 알루미늄이나 팔라듐, 그래서 알루미늄 관련주들이 한 번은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생긴 거죠. 무기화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알루미늄이 롯데알루미늄 미승인 양북, 양극박을 납품을 해서 끊겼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어, 여기에 다른 알루미늄 주들은 어, 반사 이익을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서 어, 디아이 동일이 좀 상당히 많이 얘도 바닥에 올라오면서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거죠. 디아이 동일이 수혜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디아이 동일도.
그러면서 디아일 동일도 보세요. 어저께 이 차트 봉을 보시면은 시장은 급락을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뜨면서 밑꼬리만 다른 이런 도지 캔들이 뜨면서 갭상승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시장은 급락하는데 이런 식으로 급등했던 애가 이렇게 도지 캔들을 뜬다. 이런 것들은 한번 보셔야 된다. 뭐 예를 들면 조일 알루미늄이나 얘도 지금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한번 올라오는 그런 어, 차트 흐름이 나왔죠. 근데 대장은 지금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차트를 잘 보세요. 어, 어떤 거를 보나 지금 이등주는 디아일 동일이지만 지금 차트의 대장은 음, 삼아알미늄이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아알미늄이 이렇게 급등했다라는 것을 어, 급등할 수밖에 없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오늘도 상당히 흔들면서 갔습니다. 상당히 여기에서 일 분봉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했다가 엄청나게 여기서 흔들다가 이렇게 갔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제 위에 올라가서는 아주 편안한 흐름이었죠. 여기서도 개미들을 이렇게 털었어요. 한번. 그러면서 내일, 내일 정도에는 아마 아까 어, 상따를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줬거든요. 개미들한테. 뭐 하루 이틀 눌릴 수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하지만 얘가 지금 다시 이렇게 내려갈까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얘가 여기 사만 원을 강하게 뚫어놨기 때문에 사만 원 이 박스권이거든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한 번 더 가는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지수가 급락이 나오면은 상황은 틀릴 수 있지만 이제는 이 박스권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제는 사만 원이 아니라 사만 오천 원이네요. 사만 오천 원 여기를 내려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아알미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음, 차트는 어, 과학입니다. 어떻게 보면 차트는 과학이고요. 여러분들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거는요. 지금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저께 어, 차트가 과학이라는 거는 하나만 말씀드리면은요. 제가 원앤달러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딱 거는 자리 있죠. 여기를 저항받던 이 자리는 웬만하면 여기를 뚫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이렇게 거놓은 자리 있죠. 정확하게 이게 여기를 못 뚫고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역시나 제가 차트는 과학이라는 게 경제 상황도 세력들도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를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들면서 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음, 여러분들 지금 어, 제가 씨피아이 어저께 소비자 물가지수를 관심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부합하는 수준으로 육 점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썩 좋은 수치만은 아니에요. 오 점 몇 프로 이렇게 나오면은 상당히 좋은 수치인데 육 점 일 퍼센트라는 거는 어, 거의 시장에서 부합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나온 건 아니고요. 그러면서 최악은 상황은 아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 금리 동결이라는 뉴스가 조금씩 많이 나오는데 금리 동결은 아닐 것 같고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시키는 걸로 피벗을 할 수 있다라고 속도 조절을 하는 거죠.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이 나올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요. 하지만 여러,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셔야 될 거는 이십삼 일에 에프오엠씨가 이렇게 열리죠. 그때까지는 조심하셔야 돼요. 에프오엠씨에 혹시라도 음, 연준에서 미친 척하고 영 점 오 퍼센트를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한번, 어, 다시 올라가기보다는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요, 음, 지금 에스브이비 은행이 이제 파산 신청 그렇게 나오려고 그랬었죠. 그러면서 다른 은행들도 아직까지 위험한 상태다라는 거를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이게 완전히 해결된 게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다른 은행에서 또 이렇게 파산이 나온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시장은 아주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도 지금 보면 아직까지는 이 상승, 상, 여기 하락의 이, 어, 하락의 이 추세를 들어올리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얘네들이 이렇게 가기보다는 에프오엠씨에서 그거를 좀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 올리더라도. 어, 그래서 그때까지 이십삼 일 에프오엠씨까지는 조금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음, 우리 나스닥 선물 차트도 보시면은요, 오늘도 이렇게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그림은요, 여기를 이 높이를 이렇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했다가 얘가 여기보다 여기보다 엉덩이가 낮아지고 그 다음에 여기보다 여기보다 엉덩이가 높아졌는데 다시 올리면은 파동이 이게 높아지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상승 파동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낮아져 버린다 그러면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만약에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나서 얘네들이 이렇게 갈지 이렇게 그냥 내려갈지는 어, 금년 이천이십삼 년에 어, 상반기의 흐름에 되게 중요한 변수에 지금 변, 변곡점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파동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사-, 파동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려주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다가 쌍고점을 내리면서 이렇게 내려가느냐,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 세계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어, 상당히 조금 중요한 위치에 있다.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하-, 올라갔지만은 지금 여기를 깨게 되면은 얘가 얘 깨게 되면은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서 다시 여기까지 나오면은 얘는 상승 추세보다는 이렇게 박스권으로 나올 확률이 있고요. 박스권으로 나오다가 얘가 점점 뭐, 음, 얘가 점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어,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차트가 나온다 그러면 요거 여기를 저점을 깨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깨지 않고 얘가 이렇게 이 고점을 들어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라 그러면은 어, 상반기는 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 고개를 드는지 요번 파동에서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나 편안하게 매매를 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주 기분이 좋으시죠? 어, 매일매일 이런 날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어, 주식이라는 게 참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는 기간은 딸, 딸랑 뭐 한 일, 이 개월이고요. 주식으로 보면은 그런 다음에 이게 또 이렇게 한참 눌립니다. 지수기 때문에 이렇지만은 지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지만 지수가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떤 종목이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은 걔는 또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올라갈 때는 다른 종, 다른 섹터군들이 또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 이러기 때문에 어, 종목들은 한번 이 상승 흐름을 탈 때 잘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매매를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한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승 기류를 이렇게 타는 것을 잘 어, 매매를 하셔야지 이거 올라가는 거요. 자, 보세요. 에코프로도요. 지금 미쳤죠. 지금 보면은. 어, 저는 이렇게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요. 지금 이렇게 올리는 기간이 딱 한 달, 한 달 반이죠. 지금 두 달인데요. 아마 두 달 올릴 것 같은데 이렇게 두 달만 올리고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얘네들은 이만큼의 조정 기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만큼의 조정을 이만큼 여기에서부터 고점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본전 주는 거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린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는 음, 상승할 때 제대로 어, 매매를 하셔서 좋은 수익을 거둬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